지하철을 타고 스톰윈드에 도착한 분홍방패. 위대한 영웅들을 보며 마음을 굳게 먹는다. 다시는 죽지 않을 것이다. 죽으면 되살아날 수 없는 하드코어 세상에서 살아나갈 수 있는 방법은 한 가지. 자신보다 낮은 레벨의 퀘스트를 수행하는 것. 그렇기에 그는 노스샤이어로 향한다. 인간 종족들의 첫 시작점인 이곳에서 분홍방패는 그의 임무를 수행해 나갈 것이다.
반갑습니다.
이곳에서도 늑대들은 골칫거리이다.
그럼 또 뵙겠습니다.
쉬운 임무이지만 최선을 다해 수행한다.
도움이 필요하십니까? 함께하리.
코볼트 녀석들도 잡아야 한다.
몸 조심하십시오.
자, 이제 그럼 시작해볼까? 빠르게 임무를 마치고 새 임무를 받아야 한다.
제가 도울 일이라도 있습니까?
다음 임무는 포도밭의 데피아 제단 정리.
안녕히 가십시오.
빠르게 강을 건넌다. 쉬운 임무이기 때문에 일 대 이는 거뜬하다. 물론 지원받은 장비 덕분도 있다. 이 친구들은 사실 나쁜 도적단은 아니었다. 임금 체불로 인해 항의하고 폭동을 일으켰다. 몰락한 수도를 재건한 대가를 지불 못 받은 석공조합의 정당한 권리 찾기가 시작이었다. 그러나 스톰윈드는 그들의 폭동을 잠재우고 석공조합원은 복수를 꿈꾸며 데피아 재단을 창설했다. 지금 그의 임무는 빼앗긴 포도를 되찾는 것이다. 데피아 재단은 포도서리를 그냥 지나칠 수 없다. 미안합니다. 저도 살아야 합니다. 하드코어 세상에서 포도밭은 다른 뜻이 있다. 죽으면 다시 시작하기에 이곳을 다시 온다. 그렇기에 포도밭은 슬픈 시작인 것이다. 여기서 빠른 꿀팁. 이 녀석은 젠이 빠르기에 당겨서 잡는 것이 좋다. 임무를 끝냈으니 보상을 받으러 간다.
안녕하신가요?
안녕하세요.
명예롭게 싸우세요.
네, 명예롭게 싸우며 편안한 여행하겠습니다.
편안한 여행 되세요.
이제 노스샤이어를 떠날 준비를 합니다.
안녕히 가십시오.
골드샤이어의 임무를 할 차례입니다.
멋진 몸 되십시오.
스톰윈드 경비원님 수고 많으십니다. 다시 일하러 가셔야겠죠? 덕분에 이 거리는 평화롭습니다. 골드샤이어의 임무는 조심해야 합니다.
왕의 명예를 위해 명예롭게 싸우십시오.
수많은 위험들이 도사리고 있습니다. 특히 동굴 안은 아주 위험합니다. 음? 잘 가렴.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음? 왜 다시 왔니? 음, 편히 쉬렴. 좋은 장비가 있기 때문에 가능한 일입니다.
초보자분들은 절대 조심해야 하는 싸움입니다. 이 대일 싸움은 웬만하면 피하셔야 합니다. 무자본으로 시작하는 용사분들은 절대 이 장면을 보고 따라하지 마십시오. 최강은 절대 놓칠 수 없습니다. 원 플러스 원 행사 상품입니다. 가볍게 처치해줍니다. 레벨업! 아직 원거리 무기가 없기 때문에 살금살금 전법을 사용합니다. 실패했습니다. 괜찮습니다. 분홍방패는 강합니다. 동그란 임무는 끝냈으니 이제 탈출합니다. 나가는 길은 안전해 보입니다. 탈출 성공. 구리광석은 못 참습니다. 음? 또다시 나온 가방. 이번에는 파란색입니다. 십 렙이 되기도 전에 세 번째 가방. 이번 분홍방패 여정은 순조롭습니다. 가는 길에 보이는 최강은 급커브를 하게 만듭니다. 임무 보장을 받고 새 임무를 받습니다.
몸 조심하십시오.
멀록은 하드코어의 탁월한 암살자입니다. 하루에 수많은 이들이 멀록에게 목숨을 잃습니다. 분홍방패는 멀록에게 당해본 적은 없습니다.
가까이 가야 합니다.
항상 주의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멀록은 참 빠릅니다. 자칫 긴장을 늦추면 사방의 멀록을 보게 됩니다. 네, 지금 이 순간처럼요.
분노가 부족합니다.
침착하게 주변을 먼저 살핍니다. 당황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쓸 수 있는 스킬을 최대한 활용합니다. 다행히 큰 위험은 아니었습니다. 골드샤이어 주변 임무를 거의 끝냈습니다.
잘 지내십니까?
이제 엘윈숲 동쪽 벌목장으로 향합니다.
안녕히 가십시오. 안녕하십니까? 신의 은총이 함께하리.
그곳에는 많은 암살자들이 있습니다.
얼라이언스를 위하여.
절대 긴장을 놓아서는 안됩니다. 새 임무를 받아줍니다.
도움이 필요하십니까? 명예롭게 싸우십시오.
경비병의 행방을 찾는 임무입니다. 이 근처라고 했지만 시체 잔해만 보입니다. 살금살금 전법이 통하지 않습니다. 재빨리 뒤돌아 도망칩니다. 애드가 풀렸으니 다시 도전해봅니다. 혹시 모를 위험 요소는 제거해야 합니다. 시체 유해조사 다시 도전합니다. 주변을 유심히 살펴봅니다.
지금이다! 아니다! 튀튀튀튀튀! 점프하며 뒤돌아보기! 쉽지 않은 임무입니다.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도전해봅니다. 워워우! 튀튀튀튀튀! 더 강해져서 돌아오겠습니다. 저렙 생존 비법 셋. 강해져서 돌아와라. 혼자 임무를 수행하는데 싸한 느낌이 있다면 주저없이 포기하고 더 강해져서 돌아오십시오. 혹은 도움을 요청하여 파티원과 함께 임무를 수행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다시 아이언포지로 돌아가려 합니다. 가는 길에 구리채광은 포기할 수 없습니다. 부지런히 캐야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부지런히 걷습니다. 비록 멀록 삼인방에 후퇴하고 있지만 더 강해져서 멀록 삼인방을 무찌를 것입니다. 도망치는 것이 아닙니다. 강해지고 있는 것입니다. 신이시여, 분홍방패에게 힘을! 할 일이 많습니다. 은행으로 돌아와 보관할 짐을 맡깁니다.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안녕히 가십시오.
지하철은 탔으니 이번에는 그리핀을 타러 갑니다.
안녕하십니까?
긴 비행시간은 넘어갑니다. 아이언포지에 도착했습니다. 더 강해지기 위해 경매장에 들립니다. 저렙 생존비기 넷 여유 있을 때 장비를 사자. 조금씩 모아둔 자금으로 장비를 삽시다. 체력과 주 능력이 달린 장비를 사서 생존력을 더 늘려줍시다. 적당한 시기에 장비 교체는 필수입니다. 이제 카라노스 마을로 향합니다. 이 지역의 임무들도 만만치 않습니다.
반가워요.
여러 임무들을 받아줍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히 가십시오.
웬디고를 잡으러 가는 길입니다. 레벨이 비슷하기 때문에 조심해야 합니다. 안전하게 한 마리씩 잡아줍니다. 동굴은 늘 조심해야 합니다. 웬디고 갈기를 거의 다 모았으니 동굴 밖으로 향합니다. 나가는 길은 안전해 보입니다. 빠르게 탈출합시다.
아직 준비가
음? 워워우! 좋지 않은 상황입니다. 무력화를 맞춰 거리를 벌립시다. 음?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
정신 바짝 차려야 합니다. 으아! 과연 분홍방패. 다행히 한 마리는 떠나갑니다. 차분하게 체력이 낮은 녀석부터 잡습니다. 만두님이 주신 장비가 아니었다면 이번 위기는 극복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분노가 필요합니다.
침착하게 마무리합니다.
분노가 부족합니다. 분노가 필요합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만두님. 험난한 여정을 마쳤으니 돌아갈 시간입니다. 가볍게 점프. 정말 죽자 살았습니다, 선생님.
뭐가 필요한가? 그럼 잘 가게.
레벨업! 드디어 십 렙입니다. 하지만 지쳤으니 여관으로 향합니다. 험난한 하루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다음 편에도 재밌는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이만 분홍방패 드림. 다음 편 예고. 계속되는 카라노스 마을의 임무. 분홍방패는 어떤 위기를 마주할 것인가. To be continued.